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부등식의 성질 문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뭐 옳은 거 옳지 않은 거 이런 부등식 문제, 객관식 문제들을 좀 풀어봤는데, 이번 시간에도 옳지 않은 것은 뭐 여기 옳은 것은 뭐 이런 거 나오죠. 근데 이제 좀 길어졌어. 그죠? 하나하나 이 객관식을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옳은지 옳지 않은지를 여러분들이 최대한 빠르게 찾아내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많이 풀어봐야 돼, 이런 문제들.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또 은근히 실수도 합니다. 그래서 살짝 간과한 부분이 있어서 틀리거나 할 수도 있어요. 그거 조심하시고요. 자, 어쨌든 여기 부등식의 성질에 관련된 문제여서 부등식의 성질을 한번 더 보고, 자, 요거 본 다음에 다시 한번 문제를 또 보는 식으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등식의 성질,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죠. 그리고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음수를 곱했네, 나눴네, 그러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3번. 뭐 지난 시간에 다 했던 거죠. 그리고 부호가 같은 두 수, 둘 다 플러스든지 둘 다 마이너스인데, 앞에 게 A가 크고 뒤에 게 작아. 둘 다 양수든지 둘 다 음수야. 그때 이렇게 역수로 바꾸면은 부등호 방향 바뀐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얘가 3이고 요거 2야. 그러면 3분의 1이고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크잖아, 3분의 1보다. 그죠? 그렇게 되고요. 부호가 다른 두 수 A, B에서 부호가 다르니까 A가 크고 B가 작으면 A가 플러스고 B가 마이너스죠. 부호가 다르면. 그죠? 플러스가 무조건 큰 거잖아. 그때 역수로 바꿔도 여기서는 부호 같을 때는 부등호가 바뀌었는데, 얘네들은 뭐 자체 크기는 뭐 누가 더 큰지를 떠나서 얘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잖아. 플러스고 그대로 마이너스죠. 뭐 역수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 자, 여기 주의할 거, 부호가 같은 두 수인지 부호가 다른 두 수인지 요거 4, 5번이 잘 구분해 주시면, 4, 5번을 구분해 주시면 좋겠어요. 특히 4번, 부호가 같을 때 큰 놈 작은 놈이 있었는데 역수로 바꾸면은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
자, 6번 보겠습니다. 자, A가 B보다 크고요. 0보다 크대. 뭐 A 플러스 B 플러스죠. 이것도 부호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또는 A가 B보다 작아. 여기는. 근데 0보다 작대. 여기 둘 다 마이너스인 거죠. 0이 제일 큰 거니까. 0이 제일 작은 거고. 어쨌든 이게 이제 우리가 왜 이걸 왜 써놨냐면은 0에 누가 가까운지를 보라는 거야. 둘 다 부호가 똑같지만 누가 0에 가까워? B가 0에 더 가깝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죠? A는 0에서 머네. 0에서 멀죠. 그랬을 때 어쨌든 누가 크든지 작든지 간에 0에서 먼 거의 제곱이 0에서 가까운 거의 제곱보다 항상 큽니다. 그 얘기 하려고 한 겁니다. 즉 원래 이제 요거를 이제 거리죠. 거리 개념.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으로도 이렇게 표시하는데 어쨌든 부호는 이제 무시하시고요. 0에 가까운 수의 제곱이 항상 작고요. 0에서 먼 수의 제곱이 항상 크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야? A의 절대값, B의 절대값. 여러분 절대값 제가 설명해 놓은 거 있는데 다 알죠? 0에서 A까지의 거리를 A의 절대값이라고 하고요. 0에서 B까지의 거리를 B의 절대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리가 A가 긴 거야. 0에서부터. 0에서부터 먼 거죠. 절대값 B는 0에서부터 B까지인데 짧은 거죠. 이게가 긴 거고요. 짧은 거. A의 절대값이 크니까. 그죠? 원점 0에서 A까지의 거리, 0에서 B까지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곱하면 부호는 의미가 없어져요. 그죠? 그리고 제곱을 했으니까 0에서 먼 게 더 커지고 0에서 가까운 게 작다라는 겁니다. 자, 뭐 문제 풀면서 또 이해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12, 13, 14가 시험 문제 나오면은 또 이렇게 시간도 많이 뺏기고 틀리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막 하는데 하여튼 빠르게 해결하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거네. 자, 1번. A가 B보다 작네. B가 커. A가 작아. 요거일 때 A에서 2 뺀 거가 B에서 2 뺀 거보다 작대. 자, 이거 여러분들 딱 보고 맞아 틀려요? 맞죠? 이거 양변에 같은 수 2를 뺀 거죠? 뺀 건 더하거나 뺀 거는 다 그 부등호 방향 그대로야. 여기 부등호 방향이 오른쪽 그대로죠? 빨리 보고 빨리 판단해서 넘어가셔야 됩니다. 2번 3 빼기 A고 3 빼기 B. 근데 요거 오른쪽이 크대. 3 빼기 B가 크대. 3 빼기 A보다. 그죠? 그때 A가 B보다 작아. 그러니까 오른쪽이 계속 크네. B가 크네요. 자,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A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 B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그럼 어차피 얘네들이 여기 플러스가 됐잖아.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려면 음수 한번 곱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드나요? 그죠? 음수를 곱해줘야지 여기 나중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플러스가 되지. 플러스가 된 거잖아. 그래서 음수를 곱해주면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는데 그대로 왔네. 그러니까 답이네. 이렇게 여러분들 빨리 풀고 넘어가면 참 좋은데 여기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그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 부등식의 성질을 쓰는 거죠, 원래. 그래서 이거 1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냥 넘어갔는데 여기 요 처음 식에서 1번 식은 양변 뭐 한 거예요? 빼기 2 한 거죠. 요 처음 식에서 양변 빼기 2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A 마 2, B 마 2인데 원래 B가 컸죠? B 쪽이 이렇게 오른쪽이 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맞는 거고. 2번 같은 경우에는 이 양변에 여기 빼기 1번은 빼기 2인데 여기 일단 3이 보이네. 3을 없애야 돼. 그럼 양변 빼기 3씩 하는 거죠. 양변 빼기 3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양변에 곱하기 마 1을 해줘야 돼. 그죠? 그러면은 3은 없어졌고 요 상태에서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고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B보다 크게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 A가 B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야. 그래서 답이 2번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빠르게 딱 파악을 할 수가 있겠나요? 이거 좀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또 금방 하는데 또 좀 많이 안 해본 친구들은 좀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나. 혹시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야. 요거 3번이 적용된 거야. 음수가 곱해진 거야. 여기 음수 곱했잖아, 이거. 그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여기에서 오른쪽 방향인데 왼쪽 방향으로 바뀐다라는 거. 자, 3번 보니까 가로 2 가로 A 빼기 4 또 2 가로 B 빼기 4가 있는데 여기 오른쪽 방향이네. B 쪽이 크네요. 그러면은 A가 B보다 작아. B가 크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양변 여기 나누기 2 나누기 2 하면 2가 약분되겠죠. 양변 나누기 2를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만 남았죠. 그럼 더하기 4 하면 되겠네. 또 양변 더하기 4를 해주시면은 A만 남고 B만 남아. 그죠? 그래서 요거는 A는 B 이렇게 되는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나요? 나눗셈 했죠. 근데 양수로 나눴어. 그럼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그 다음에 양수를, 아니, 그 더했어. 그냥 같은 수 4를 더했어. 부등호 방향 그대로죠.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그래서 요 방향이 그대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맞는 거고, 4번은 요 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인데 오른쪽 마이너스 2분의 B가 크대. 마이너스인데 이쪽에 마이너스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더하기 2가 생겼네. 그죠? 딱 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낌이 어때요? 여기 이게 플러스가 됐죠? A가 B가 각각. 그럼 여기 마이너스 한 번씩 곱해줬네. 그죠? 그러면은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바뀌어야죠. 그러니까 맞는 거야. 이거 맞는 거야. 근데 이거를 부등식의 성질을 써서 나타내 보면은 여기 처음에 뭐 해야 돼? 이거 양변 곱하기 2를 곱해야지 2가 약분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버리자. 그럼 플러스 되죠. 둘 다. 그럼 마이너스 2를 곱하면은 어떻게 돼? 그냥 A가 B보다 크게 되겠죠. 이거 부등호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마이너스를 곱했죠. 여기. 음수를 곱한 거야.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죠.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바뀐 거야. 그 다음에 또 뭐 해줘야 돼? 플러스 2가 있네. 양변 또 플러스 2를 해줘야 되네. 그러면은 A 뿔 2, B 뿔 2가 되는데 부등호 방향 그대로죠. 플러스는 더한 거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5번은 마3a가 있고 마3a 뿔 2가 있고 마3b 뿔 2가 있죠. 그죠? 근데 마이너스 보이죠? 근데 여기 플러스죠? 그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한번 바뀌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하면 플러스니까. 그래서 요것도 딱 보고 아, 뭐 맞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 요렇게 요 속도로 빨리 해서 원래 12번 아까 한 처음에 이게 딱 보자마자 여기 답 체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갔어야 되는데 다 지금 좀 해석을 한번 해보는 건데 여러분들 빨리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실력을 갖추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맞는 건데 또 질문하는 친구들 있을까 봐 이거 풀면 이것도 등식의 성질, 부등식의 성질 어떻게 써줍니까? 일단 플러스 2를 없애야 돼. 그러면은 빼기 2 합니다. 양변, 양변, 빼기, 빼기 2 하면 이렇게 없어져. 그죠? 그럼 뭐만 남아? 양변 빼기 2 하면 여기서 마3a가 되고 마3b가 되는데 부등호 방향 그대로죠. 빼기 2만 했으니까 빼는 거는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근데 여기서 다시 양변 뭐 해야 돼? 곱하기 혹은 나누기 3 하시면 마이너스 3 하시면 됩니다. 그냥 곱하기 마 3분의 1 뭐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3이 약분되고, 어휴, 3이 약분되죠? B 그대로. 3이 약분되고 플러스 되겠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도 곱하니까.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죠. 그럼 여기 A가 되고 여기 B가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맞는 게 되겠죠. 똑같죠? 자, 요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자, 13번 보겠습니다. 13번. 자, 다음 부등식 중 옳은 것은, 자, 13번. 옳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A에서 C를 빼고요. B에서 C를 빼면 A는 B보다 크대. A에서 C를 뺀 게 B에서 C를 뺀 거보다 여기 앞에 게 뒤에 거보다 작으면 A가 B보다 크대. 이렇게 읽어야죠. 그죠? 제가 이걸 안 읽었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 뭐 A, B가 있고 빼기 C, 빼기 C가 보이시죠? 그럼 양변에 뭐 해야 돼요? 부등식 성질 더하기 C, 더하기 C 해서 C를 없어요. C 없잖아. 더하기 C 한 거야. 더하기 C. 자, 덧셈 한 거죠? 그럼 부등호 방향 그대로죠? 없어지고 없어지고 A, B만 남는데 부등호가 바뀌었네. 이거 틀렸네. 그죠? 부등호 그대로 와야 돼요. 그죠? 이거 아니야. 맞죠? 자, 그 다음에 m이 0보다 작대. 이거 m이 음수라는 거죠? 음수. 그죠? 그 다음에 A는 B보다 크고 0보다도 크대. 이거 뭐 가운데 거부터 읽는 건데 B는 0보다 크고 A보다 작아. 근데 둘 다 양수죠? 0보다 크니까. 양수야. 양수인데 A가 B보다 크다. 그럼 요거죠. 요거. 부호가 같은 두 수. 그죠? 느낌이 오죠? 요거이면, 자, 요거 A분의 M이 B분의 M보다 작대. 자, 이거 보니까 A가 B보다 원래 컸어. 양수야, 둘 다. 근데 역수로 바뀌었죠. 그래서 요거를 요 식이에요. 요식. 요식이 요렇게 다시 써줍니다. 자, 2번을 한번 여러분들 풀어볼게요. 자, 이 A가 B보다 컸죠. 여기 3이고 2야. 그 역수로 한번 바꿔볼까요? A분의 1은 B분의 1인데 누가 클까요? 3분의 1, 2분의 1 되면 부등호방향이 바뀝니다. 이해되시죠? 양수인데 둘 다 양수야. 부호가 똑같아. 역수로 바꿨어. 부등호 방향 바뀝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근데 또 m을 곱했죠. 그 양변에 또 곱하기 m을 했으니까 얘가 다시 a분의 m이 되고 b분의 m이 되는데 m이 음수야. 음수. 그럼 부등호 방향이 또 바뀌어야죠. 요거 3번. 음수를 곱했네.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죠. 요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요렇게 돼 있네. 틀렸죠. 요게 맞는데. 그죠?
자, 옳은 거 고르는 겁니다. 자, 3번도 볼게요. A가 B보다 크고요. C는 0보다 크고요. 이거 양수죠? 양수, 양수. 양수고. D는 0보다 작네. 이거 음수죠? 음수. 음수. 여기 양수고 음수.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자, 요거 이면 얘가 된대. 지금 이거 뭐냐면 A에 C를 곱하고 D로 나눴죠. B에 C를 곱하고 D로 나눴죠. 그래서 3번 같은 경우는 원래 처음에 C만 곱했을 때 AC는 3번, AC는 BC보다 어때요? 원래 컸으니까 양수를 곱하면 부등호, 양수 곱하면 부등호 그대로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근데 다시 D로 나누었죠. 그러면은 요게 다시 D분의 AC가 되고 요거 D분의 BC가 되는데 부등호방향이 어떻게 돼? 바뀌죠. 왜? 음수로 나눴으니까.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방향 바뀌는 거죠. 요게 돼야 되는데 이것도 틀렸죠? 왼쪽 돼 있네. 오른쪽에 돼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4번 B는 A보다 작아. 앞에 게 뒤에 거보다 작은데 오른쪽 방향. 근데 요 B 빼기 A는 0보다 작대. 여러분들 일단 개념만 볼게요. 작은 애가 큰 놈, 작은 애가 있고 큰 놈이 있는데 이게 작은 애가 여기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뺐더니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겠죠? 0보다 작겠죠? 뭐냐, 예를 들어 1이고 얘가 2야. 1에서 2를 빼면 마이너스 1 되잖아. 그죠? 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거 맞죠? 맞는 거야. 그래서 답이 4번. 이렇게 하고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요거를 굳이 부등식의 성질을 써서 4번을 좀 정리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B가 A보다 작았죠. 그러면 양변 부등식의 성질이야. 빼기 A 해주는 거야. 그럼 빼기 A, 빼기 A. 그러면은 요 B에서 A를 뺀 B 빼기 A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A에서 A를 빼면 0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맞죠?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답이 4번입니다. 옳은 거. 그럼 5번은 왜 틀렸을까? 원래 넘어가야 되는데 5번도 보겠습니다. AX, BX 이렇게 AX가 BX보다 크대. 그러면 A가 B보다 크대. 맞아요? 자, 요거는 조건이 빠졌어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X 값에 따라서 다르죠? 이거 얘가 얘 되려면 양변에 나누기 x 해줘야 되거든. 양변 나누기 x를 할 거야. 양변 나누기 x를 할 건데, 요 아까 여기 c가 양수, d가 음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요 x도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알려줬어야 돼. 근데 안 알려줬잖아. 그렇기 때문에 x로 나누면 a가 b보다 클 때도 있어. 그럼 요때는 뭐야? 이거 x가 0보다 원래 컸는데 양수인 경우, 양수로 나누면 0보다 크면 양수, 양수로 나누면 부등호 그대로니까 요 그대로 오면 되죠. 근데 또 a가 b보다 작을 때도 있어요. 이거는 x가 0보다 작은 음수일 때, 그죠? 이 음수면은 이렇게 바뀌죠, 부등호 방향. 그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어쨌든 13번에 4번 하시면 되고요. 자, 14번 또 지금 뭐 시간 많이 걸리죠. 제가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빨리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봐. 영상 정지하고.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거 딱 보니까 마이너스 보이죠? 여기 뒤에 마이너스는 신경 안 써도 되고, A에 붙어있는 마이너스가 한 개라는 걸 느낌이 오죠, B에도. 근데 여기 부등호 이렇게 생겼네? 그럼 여기 마이너스 A가 플러스 A가 됐고 마이너스 B도 플러스가 됐으니까 이거 부등호 바뀌어야죠, 한번. 그죠? 이거 맞는 거야. 딱 보고 이렇게 가는 거야. 자, 2번 A가 B보다 커. 빼기 B 빼기 B 하면 되잖아. 요 위에서 한 것처럼 요거 4번. 그죠? 요거 빼기 B 빼기 A 빼기 B는 요 0 되니까 0보다 큰 거. 맞죠? 이것도 맞는 거야. 빨리 가는 거야, 이렇게. 자, 3번 X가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대. 그때 X가 X분의 1보다 작대. 맞아요? 이것도 맞아요. 자, 여러분들 이걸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인데, 뭐 여기 x에다가 뭐 이거 한번 넣어볼까? 뭐 x를 뭐 2분의 1 하셔도 되고 3분의 1 하셔도 되고 0.5 하셔도 되고, 뭐 여러분들이 편한 거 뭐 3분의 2 할까요? x를 3분의 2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x분의 1은 뭐가 될까요? 역수니까 이거 1분의 x가 3분의 2니까 x분의 1은 2분의 3이 되겠죠. 2분의 3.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누가 커? 이거 크죠? 맞는 거야. 그러니까 아, x가 1보다 작고 0보다 커. 그러면은 역수가 더 큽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그 뭐 숫자 넣어보셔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당연한 거예요. 자, 어쨌든 또 넘어가. 4번 A가 B가 A보다 이거 다시 B는 0보다 크고 A보다 작아. 둘 다 양수죠? 양수인데 양수인데 부호가 똑같은 두 수죠. 그리고 c는 음수죠. 자, 그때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 요게 얘를 요게 오는 거야. 요게 역수. 역수. 원래는 여러분들 a가 b보다 컸죠. 근데 역수했어. 그럼 요렇게 여기다 쓰면 a분의 1은 b분의 1보다 어때요? 작아. 왜? 부호가 같은 두 수 a가 b보다 큰데 역수로 바꾸면 반대 부등호 바뀌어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어떻게 됐어요? 음수 곱했죠. 음수 c 곱했죠. 음수 c. 그러면은 a분의 c가 되고 b분의 c가 되는데 부등호 또 바뀌어야지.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바뀌었다가 다시 이렇게 바뀌어야지. C가 음수여서 요거 음수 곱해서, 그죠? 부등호가 바뀌는 거. 그래서 요렇게 있었는데 요렇게 바뀌었다가 다시 바뀌었어. 틀렸네. 그죠? 틀렸죠? 이거 틀렸네. 답 4번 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뭐 5번 볼까요? 5번. 뭐 x가 1 이상이면 x는 x분의 1 이상이다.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요걸 또 헷갈려 할 수 있는데, 아까 0하고 1 사이일 때는 x분의 1이 x보다 컸어. 근데 1 이상이면 1보다 큰 데 있으면 x가, 그럼 뭐 x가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같은 것도 되고 더 큰 것도 되죠. 그래서 최소 1일 수가 있으니까 x가 1일 때, x가 1일 때 어떻게 돼요? 1, 1 되죠. 이게 1분의 1이 되죠. 1분의 1이 되죠. 그러니까 똑같네. 1은 1분의 1이잖아. 이거 오케이네. 그죠? 그리고 x가 1보다 큰 거 뭐 있어? 뭐 숫자 하나 넣어볼까요? X가 뭐 2일 때, 뭐 2 되죠. 그리고 2분의 1 되죠. 맞네. 그죠? 이것도 오케이. 뭐 3 넣어도 똑같겠죠. 4 넣어도 똑같아. 모든 수를 다 넣어도 돼. 1보다 큰 모든 수를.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 맞아. 이거 맞는 거야. 오케이. 예, 다 오케이야. 뭐 맞는 거야. 어쨌든 14번에 4번이었죠. 요렇게 하고 끝을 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그래프 한번 그려보는 거, 수직선에다가 그림도 한번 그려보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